어우, good morning. 우리 오빠 갔어. <laughs> 파주로 잔뜩 챙겨가지고 돌아갔어요. 예. 오늘은 송이를 좀 보러 가야 돼. 개척산행이에요. 있을 것 같아, 이 산에. 느낌적인 느낌? 개척산행이야. 에휴. 하긴 뭐 어제 그저께도 뭐 안 가본 산을 가긴 했지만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비가 오네 오늘도. 핸드폰을 그냥 비닐봉지에 그냥 잔뜩 싸가지고 꽁꽁 숨겨놨어. 비 맞으면 곤란하니까. 어제 와 비가 맞아가지고 <laughs> 핸드폰이 화면이 안 나온 걸 모르고 나 그냥 올렸더라고. 죄송해요. 아, 그리고 언제 산행한 거냐고 물어본 분 계시는데, 저는 그날 산행한 건 산에서 내려오면서 그냥 바로 올려요. 그 유튜브가 내가 영상을 찍었다고 올린다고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난 프리미엄이 아니거든. 돈 안 쓰거든. 가난하게 <laughs> 형편에 맞게 살아야지. 내가 무슨 내 주제에 무슨 프리미엄 이런 거 안 써. 그래서 한 이, 이 길이 아닌 게 길을 잘못 든 것 같은데 돌아가야겠어, 옆으로. 해가지고 한 이십 분짜리 영상 하나 올리려면 한 시간 걸려요. <laughs> 업로드 되는 데만 시간이. 해가지고 산에서 내려오면서 그냥 바로 올려요, 저는. 이 길이 아닌 게 비네. 막혔네. 이런. 비가 와서 이 덤불을 헤치고 가기는 싫고 좀 돌아봐야겠어. 일단 오늘도 출동. 어, 그날 찍은 영상은 그날 그날 올린다는 거. 날짜 그래서 굳이 안 적어요. 매일 가니까. 웬만하면 매일 가요. 별일 없으면. 아, 일단 출동. 보실래요? 개능이. 와, 이렇게 새롭게 개능이가 이렇게 좋아. 여기도 올라오고.
어머, 송이 보러 가는 길에 개능이가 여기도 올라오네. 이야, 올해 개능이야. 잠깐, 개능이 어떠요? 어휴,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이거 봐. 음, 개능이. 오, 엄청 커. 와, 저기도 있다. 오, 능이 같아, 꼭. <laughs> 깜짝이야. 여기, 여기도 있어. 와, 이, 이 능이, 능이 나는 거 아니야? 와, 이거, 이 개능이. 여기도 개능이들. 봐봐요. 여기도 개능이들. 여기 밑에도 개능이. 여기 보이나? 여기 개능이. 어, 능이 나왔어. <laughs> 와, 이거 봐. 와, 개능이. 장난 아니야, 개능이. 대박. 능이 나갔어. <laughs> 얘네는, 와, 썩지도 않네. 대박. 능이가 지금 이러면 참 좋을 텐데, 저렇게 싱싱하면. 아, 일단 난 더 올라가야 돼, 한참은. 일단, 음, 분위기가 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지러워요? 쏘리. 나의 목표는 일단 핀송이를 찾는 거야. <laughs> 모르는 데라 감춰져 있는 거 찾기 힘들어. 천천히 보면서. 핀송이는 멀리서도 보, 보이니까, 그죠? 정찰은 송이가 필 때 해야 돼. 그래야 내 포인트가 하나 더 늘지. 천천히 핀송이가 있는지 바위 틈도 막 봐야 돼요. 바위 틈에 막 송이가 나오고 그래. 막 바위 밑 막 이런데 바위 틈. 일단 첫 번째 목표는 핀송이를 찾는 거야. 핀송이를 천천히 걸으셔야 돼요. 제발 천천히. 발밑에 있는 것도 보이지 않아요. 원래. 원래 그래. 원래. 능이가 다발이 크다고 막 잘 보일 것 같죠. 엄청. 아유, 안 그래요. 아, 이 넓은 데를 <laughs> 아, 언제 돌아보지? 큰일 났네. 저 절벽 위로도 올라가 봐야 돼. 저기 절벽 위로도. <laughs> 일단 열심히 한번 찾아볼게요. 아, 가지버섯. 아, 우련이가 가지버섯 못 먹어봤대요. <laughs> 올해. 올해. 그래서 이건 좀 채취를 해가지고 가려고요. 아, 나의 전지가 이 투입. 어우, 아, 화면. 아, 죄송해요. 닦을게. 닦았어. 어, 깨끗해졌어. <laughs> 송이 포인트 때려치우고 발이 능이 포인트로 와가지고 나 능이 하나 본 것 같아. 웬일이니? 웬일이니? 하나 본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마탱이가 가겠네. 얘도 한 개 본 것 같아요.
이야, 한 개 있는겨? 이거 봐. 아능이. <laughs> 한 개 본 거야? 이야, 본 게 어디야? 안 그래요? 아직도 능이가 있다는 게. 하, 대단하다. 하나 봤어요, 하나. 채취해볼까? 어, 어, 내 스틱. 쏘리. 어, 아. 오, 싱싱해. 나온 지 얼마 안 됐나봐. 이거. 완전 싱싱해. 와, 단단해, 그리고. <laughs> 얘는 내가 챙겨갖고 갈게요. Thank you. <laughs> 봤어. 능이. <laughs> 나 능이 산이에요, 오늘. 저거 어떻게 아까워서. 어떻게 아까워서. 오, 하나 완전 너무 큰데. 마탱이가 완전 가버렸네, 저거. 어머, 이거 어떻게 이거 능이. 하나. 어, 둘. 와, 이거 엄청 큰데. 아깝다. 아, 하나는 살았어. 아, 나 오늘 능이, 능이상, 능이상이 완전 팅팅해. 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능이가. 와, 대박. 아휴, 뿌리 좀 떼어서 넣어야지. 와, 왜 늦게 나오는구나, 여기가. 어머, 어떻게 이거 아까워서. 아, 속상하네. 맨날 짝꿍이 속상하네 이러는데. 얘는 챙겨서 갈게요. 에우, 노루궁뎅이. <laughs> 저 뜯으러 가야지. 갈 거예요. 잠깐만요. 조금 흔들려 해주세요. 저 뜯으러 갈 거예요. 알죠? 오늘 어제 비 와가지고 엄청 미끄러. 그래갖고 한 발짝 한 발짝 조심해야 돼. 늘 얘기하듯이 목숨은 하나인 게. <laughs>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어, 일단 돌아가, 돌아가. 여기 있는데, 여기는 완전 위험지대야. 아, 눈은 자꾸 능이를 찾고 있고, 몸은 <laughs> 노루궁뎅이로 가고 있고. 아, 이거 어떡하면 좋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 낮은 데 있어, 낮은 데. 완전 낮은 데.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눈은 능이를 찾고 몸은 노루궁뎅이로 가고. 괜찮다. 어머, 전화 온다. <laughs> 일단, 오, 좋다. 노루궁뎅이다. 오예. 채취. 아우, 이거, 이거 따고 나 전화 받을 거예요. 물 잔뜩 먹어서 무겁겠다. 어, 일단, 어, 두 개 득. 너무 이뻐, 너무 이뻐. <laughs> 일단 다시 하던 일 또 해야지. 계속 능이를 찾아서. 고고싱. 예, 하나 봤어. 오예. 이거 송이에요. 아, 티가 나네. 이런. 죄송해요. 송이.
송이. 그죠? 오, 갈릴 뻔했어. 송이. 맞죠, 송이. 송이. 아, 아, 깊다. 됐다. 띠로리로리로리로리. 차. 송이. 나의 첫 송이. 아우, 오늘 힘들다, 힘들어. 아우, 지금 그렇게 힘드네. 아우. 일단 송이 하나 득. 하나 더 봤어, 하나 더. 아, 진짜 어렵다, 어려워. 아, 이거 송이 <laughs> 볼까? 확인. 아이, 잠깐만. 아, 나 어디 매달릴 데가, 어, 있다. 매달려야 돼, 살짝. 송이. 짜잔, 어디 보자. 와우, 나이스. 이, 이렇게 좋다고? 헐. 어, 깊다. 아, 이거 돌중에 꼈는데. 아, 어떻게, 큰일 났네. 나와라. 띠로리로리로리로리. 띠로리리. 나와라. 아, 잠깐만. 잠깐만. 됐다. 와, 엄청 좋아. A급. 초울트라 A급. 나이스. 자, 덮어주고. 덮어주고. <coughs> 잘 봐야겠어. 아, 보이더라네. 비와가지고 더하네, 아주 그냥. 아, 어, 나이스. 자, 조금 더 볼게요. 가만히 있어. 하나 더 찾았어. 잘 봐야 돼. 어, 보이질 않아, 이게. 와. 크, 비가 와가지고 그냥 애들이 그냥 어렵구나. 얘도 갖고 갈게요. 하나 더, 하나 더, 오예. 하나 더 찾았어요. 엄청 커서. 이, 없다요. 부자, 와. 와, 옆으로 누웠네. 으이샤. 아이고, 나오느라 애썼네. 아이고, 이, 잠깐만. 어. 아, 안 되겠다. 찔러야겠어. 안 빠져, 안 빠져. 나 영상 끄고. <laughs> 방금 뽑은 거 무지하게 커. <laughs> 깜짝 놀랐네. 보실래요? 와, 이거. 와, 이거. 에이, 무지하게 커, 무지하게 커. 대박. Thank you. 방송해야겠네, 방송해야겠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하나 더. 하나 더. 결코 보이지 않아. 이거 봐. 하나 더.
참, 나이스. <laughs> 귀엽다. Thank you. 아우, 힘드네 진짜로. 아, 징그럽게 안 보이네. 근데 아, 막 눈알이 빠질 것 같아. 막 내 눈알, 내 눈알 어쩔 거야 이거. 아, 오늘은 좀 피곤하네. 피곤해. 잘 안 보이니까 더 피곤해. 막 난 핀송이를 보고 싶다고. 핀송이. 아, 막 눈알 빠지겠어 이런 거 보려니까. 일단 더 찾아봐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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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때려쳐 때려쳐 때려쳐. <laughs> 아, 이게 뭔 개고생인지. 아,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요. 아, 또 비가 또 왔어. 아, 잘못됐어 잘못됐어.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아, 잠깐만. 일단 내려갔다가 송이 한 포인트 더 볼 수도 있어. 시간이 지금 헤매이다 보니 꽤 많이 지나가지고. 아, 나 배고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감이 안 와요, 감이. 날씨가 우울해. 나도 우울해. 끝났어, 끝났어. <laughs> 나 진짜 가지버섯 따라다녀야 될라나 이제. 아, 어렵네. 늦, 늦능이도 뭐 이미 시작돼서 이제 이미 끝나가는 것 같아. 늦능이도. 이 올릉이가 문, 아이고, 올릉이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날씨가 고장났어. 아, 아, 많은 거 있다. 모기 겁내 많아. <laughs> 날파리 <laughs> 겁내 많아. <laughs> 어우, 막 흔들리네. 죄송해요. 비탈이 심하고 내려가니라고. 한 손은 나의 소중한 스틱을 찔러주고, 한 손은 저기 멀쩡한 나무 좀 잡아주고, 그래야 안 미끄러지거든요. 좀 흔들리네 카메라가. 아, 틀려먹었어. 어떡해요. 갈수록 주네. 아, 아 아까 아, 조금 더 돌았어야요. 아, 그 포인트에서. 아, 큰일 났네. 어떡하지? 일단 어떡할지 내려가서 시간 보고 결정을 해야겠어요.